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제가 사무실에 나왔는데 택배를 또 보내야 돼요. 여기 다이어트 디톡스 프로그램을 신청하신 분한테 택배를 오늘 보내야 내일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수원에 계시는 고객님인데, 요즘에 상담을 이렇게 해보면 많은 분들이 여쭤보시더라고요. 디톡스를 하면 뭐가 좋아요? 첫 번째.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그 디톡스랑 다이어트의 차이점이 뭔가요? 라고 여쭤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오늘 그 부분에 대해서 조금 답변을 드리고 싶어가지고, 우선적으로 첫 번째 질문에서 이제 디톡스를 하면 뭐가 좋냐? 일단 건강해지죠. 왜냐면 디톡스라는 게 몸에 이런 독소나 염증들, 숙변들, 가스들, 이런 몸의 노폐물들을 이제 배출시키는 일을 디톡스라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몸이 깨끗해지고 몸에 염증이나 독소가 빠지다 보니까 건강해지죠, 아무래도. 그런 부분이 이제 많이 좋아진다라고 보실 수가 있고, 그런 후기들을 이런 모아놓은 또 이런 모음집이 따로 있어요. 그건 저한테 개인적으로 연락을 주시면 제가 이렇게 보여드릴 수가 있고, 정말 많은 분들이 이제 진행을 하셨고 또 결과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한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현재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외국 사례들도 많기 때문에 이제 보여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몸 상태에 맞춰서 프로그램이 진행이 된다, 그렇게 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 또 좋은 점이 있다면 살이 빠지다 보니까 아무래도 예뻐지겠죠. 남성분들도 조금 이제 이런 턱선이라든지 이런 윤곽이 드러나다 보니까 잘생겨졌다, 아니면 뭐 피부가 좋아졌다, 이런 얘기를 듣는 고객님들이 많다라고 저한테 직접 연락이 오십니다. 코치님, 저 오늘 뭐 누가 뭐라고 했어요, 이렇게 친구가 오랜만에 만났는데 피부가 좋아졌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사람 몸 상태 맞춰서 프로그램이 다 달라요. 예를 들어서 화장실을 시원하게 못 가는 사람, 뭐 무릎이 좋지 않으신 분, 그 다음에 피부가 고민이신 분, 아니면 아침에 아무리 자고 일어나도 컨디션이 이렇게 회복이 더디신 분 등등등, 그런 부분이 좋아진다라고 이제 많은 분들의 후기 데이터가 있습니다. 또 뭐가 있냐면, 일단 생활이, 이건 제 후기입니다. 생활의 질, 삶의 질이 조금 높아지는 것 같아요. 왜냐면 저도 컨디션이 항상 좋지 못했던 부분들이 많기 때문에 이렇게 디톡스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나서 뭔가 아침마다 일어나는 그런 컨디션, 그 다음에 하루를 이렇게 열심히 살아도, 열심히 살죠. <laughs> 하루를 이렇게 최선을 다해서 보내면 이제 오후 늦게쯤에 피곤하잖아요. 근데 그런 게 크게 없어졌어요. 그런 부분이 많이 좋아지고, 여성분들은 진짜 다이어트 목적으로 많이 하고, 그래서 모델이나 미스코리아 분들도 이제 많이 진행을 했습니다. 제가 직접 관리도 했었고. 단점도 말해달라는 분이 있더라고요. 단점이라고 하면 일단 프로그램을 신청하려면 제품을 구매해야 되기 때문에 비용이 조금 이제 들어갈 수 있다. 그 부분이랑, 또 단점? 단점은 크게 없는 것 같아. 옷 사이즈가 주니까 옷을 다 버리고 다시 사야 된다, 뭐 그런 단점? 굳이 굳이 단점을 꼽자면. 그래서 여성분들은 뭐 66 사이즈에서 44로 줄어들어서 이제 가지고 있던 옷을 다 버리고 새로 구매하시는 분도 있고, 그게 행복한 고민이지. 첫 번째 질문에 대해서는 그렇게 이제 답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두 번째 이제 디톡스랑 다이어트의 차이가 뭐냐, 이제 심플하게 설명드릴게요. 너무 이렇게 디테일하게 들어가면 또 전문 용어 들어가고 서로 머리 아프고 이러니까. 자, 다이어트는 다 그렇다는 거 아닙니다. 대부분 봤을 때 다이어트는 체중 감량에 포커스를 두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체중이 올라갔을 때 5kg가 빠지면 나 다이어트 성공했네. 10kg 빠지면 나 다이어트 잘 된 것 같아. 근데 다이어트가 나쁘단 게 아니라 다이어트를 잘못하게 되면 그게 부작용이 심할 수 있다. 그리고 흔히 말하는 요요 현상이 찾아올 수 있다. 왜냐면 체중 감량에만 포커스를 두게 되면 솔직히 굶어도 체중 감량은 되거든. 근데 그게 건강한 다이어트는 아니란 말이지. 자, 굶어서 다이어트를 하게 되면 몸에 있는 우리가 체지방이 빠져야 좋은 거잖아. 근데 굶어서 다이어트를 하시면 체지방은 그대로 있고 근육이 빠집니다. 몸에서 필요한 근육이. 그러니까 체중은 줄겠지. 둘 중 뭐 하나라도 빠지면 체중은 줄 거 아니야. 근데 정작 빠져야 될 체지방이 빠지는 게 아니라 굶게 되시면 근육이 빠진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먹었을 때 나는 다이어트 성공했네 하고 먹기 시작하겠죠. 체중이 올라갔을 때 무게는 줄었으니까. 먹게 되면 이제 몸에서는 그걸 기억하고 음식물을 축적을 시켜요. 영양분을 흡수하고 안 좋은 이런 지방들이나 노폐물을 배출을 시켜야 되는데 주인이 또 언제 밥 줄지 모르는 거야. 그러니까 이 먹은 음식을 축적을 시킵니다. 그러니까 굶어서 하신 분들은 요요가 금방 와요. 조금만 먹어도 다시 찌니까. 근데 디톡스라는 건 뭐냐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몸에 있는 독소, 염증, 숙변, 가스들을 빼고 그 깨끗해졌을 거 아니야, 몸이. 그러면 이 깨끗해진 몸에 각 장기에 필요한 모든 영양을 채워 넣는 게 올바른 디톡스다. 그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간이면 간, 신장, 대장, 혈액, 혈관, 호흡계, 림프계, 신경계 등등등 모든 장기에 필요한 영양분을 채워 넣는 게 올바른 디톡스다. 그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디톡스를 진행하시는 분들은 올바른 방법을 알고 시작하셔야 돼. 왜냐면 디톡스도 종류가 되게 많아요. 여러 가지 종류가 있단 말이야. 근데 어떤 디톡스를 하냐에 따라서 결과가 완전히 달라져. 우리도 그렇잖아. 영어를 배우는데 뭐 나쁘단 게 아니라 동네에서 조그만 영어 학원이 있고 서울에서 큰 영어 학원이 있고 유학 생활을 뭐 20년 한 영어 학원이 있고 그 다음에 뭐 진짜 원어민 영어 학원이 있고 똑같은 영어지만 차이가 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디톡스도 똑같아.
올바른 나에게 맞는 디톡스를 하시는 게 가장 좋다. 올바른 결과를 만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디톡스는, 다이어트는 체중 감량이 포커스라면 디톡스는 사이즈 감소예요. 왜냐면 체지방을 빼고 근육을 채워 넣을 거기 때문에 물론 체중도 줄겠지만 체중보다는 사이즈를 봅니다. 저희가 뭐 이렇게 여성분들은 속옷 사러 가서 저 60kg인데 60kg에 맞는 사이즈 이렇게 안 하잖아. 뭐 44 사이즈 있어요? 66 사이즈 있어요? 이렇게 이제 여쭤보기 때문에 사이즈에 포커스를 맞추고 탄탄한 몸을 만드는 게 올바른 다이어트입니다. 디톡스고. 탄력 있는 몸, 건강한 몸, 가장 중요한 건 유지되는 몸을 만드셔야 돼요. 왜냐면 힘들게 빼놓고 유지가 안 되면 그 뭔 소용이야. 내가 고생한 게 뭐가 돼요. 그렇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건 유지되는 올바른 다이어트를 하셔야 된다. 그래서 더 궁금하신 분들은 밑에 상담 링크 있거든요. 상담 남겨주시면 제가 친절히 1대1로 상담을 직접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이제 하루 잘 보내시고 항상 건강이 최우선이라는 거 잊지 마시고, 저는 또 택배를 보내러 가야 돼. 오늘 금요일인데 내일 바로 택배를 받고 싶다는 분이 계셔가지고 택배를 보내러 또 출발해 보겠습니다. 바로 밑에예요. 여기 회사인데 4층이 회사 이제 강의장이고 1층에 택배실이 또 따로 있습니다. 내려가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희 집은.